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2019 국제섬포럼 in yeosu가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여수 경도리조트와 금오도 일원에서 열렸습니다. 섬 박람회, 섬과 음식으로 출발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은 섬 전문가와 전국 섬 단체 회원과 주민, 내외국인 등 200여 명이 참여해 진행됐습니다. 이날 포럼은 기조 강연 섬의 가치를 주제로 시작해 동아시아 섬의 맛, 섬의 맛과 멋, 그리고 삶, 섬섬 여수 마이스로 있다로 한국 슬로피시 운동본부 김준 위원장 등 다양한 인사들의 강연으로 이틀간 이어졌습니다.
올해는 인간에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생명과 또 직결될 수 있는 음식, 특히 섬 음식과 연결되어 섬 박람회, 섬과 음식으로 출발하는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
특히 둘째 날 오후에는 금오도로 섬 인문학 여행을 떠난 참가자들이 1박 2일간 비렁길 체험과 섬 음식 만들기, 동백 방향제 제작 등을 체험했습니다. 이번 포럼이 여수 세계섬 박람회 유치를 위한 분위기 조성과 함께 섬 음식 관련 마이스 산업 발굴에 기여할 것으로 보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.